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브래드입니다. 이제 두 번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어저께와 마찬가지로 연습장에 먼저 갈 거예요. 그래서 연습장에서 이제 몸을 풀고, 샷하면서 몸을 풀고 또 퍼팅도 하고 몸 풀 거예요. 어저께랑 다른 점은 오늘 저에게 보이지? 아, 안 보이네. 셀카봉이 생겼습니다. 박수. 재고가 없어서 샵에서 사지 못했는데 어저께 밤에 보니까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셀카봉을 구매하였습니다. 지금 연습장 가면은 사람들이 짱 많죠. 숏게임 연습하고 샷 연습하고 있고. 자, 이제 갈 거예요. 연습하러 나도. Go go.
你挥了一下吗？
可以了。
哎，我还以为你走了，我说我好对不起你哦，我自己在那自言自语。
Thank you.
자, 몸을 다 풀고 이제 첫, 첫 홀에 왔습니다. 오늘은 저는 어, 십일 번 홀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어, 이 오늘 칠 코스의 이름은 조지 바지오 코스. 오늘은 어저께와 다른 이 코스를 칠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shotgun으로 이제 여러 홀을 나눠서 치게 되는데요. 저는 이제 십일 번 홀부터 시작해요. 십일 번 홀부터 파, 파 사. 오, 여기는 black tee가 없어요. 여기는 스코어 카드 보시면은 blue tee, white tee, 그리고 아래 red tee가 있는데요. 여기는 어 blue tee가 얼마 안 되네. 육천육백이십팔 야드. 어저께 친 데보다 훨씬 짧으네요. 그리고 아까 연습할 때 보니까 제 샷 컨디션이 어저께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오늘 스코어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은 저랑 카트를 같이 탈 사람이 부회장인 피터 양입니다. Can you say hi, Peter?
Hi, 안녕하세요.
Hi. 오늘 피터가 이제 아마 저 스윙을 조금 찍어줄 거예요. Peter, later on, can you take some video of my swing?
Yeah, okay.
Thank you so much.
No problem.
Go go. 와, 완전 큰일 날 뻔했어요. 첫 홀이 파쓰리였는데 스코어 카드 잘못 봐갖고 파 사를 잘못 봐서 이상한 짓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그린에 올려서 two putt하고 파를 했습니다. 파쓰리에서는 파하면은 thank you예요. 그냥 샷 하나만 미스나도 사실 보기 쉽게 나오니까 파만 하면 thank you입니다. 지금 다음 홀 아직 사람들이 안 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는 동안 오, ocean view 바다를 보면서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흠. 자, 여기는 지금 그 다음 홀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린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홀이에요. 근데 지금 계획은 여기 나무들이 별로 높지 않아서 이렇게 돌려치는 샷보다 그냥 티 좀 높게 꽂고 이 나무 위로 그냥 넘겨버릴 거예요. 어차피 지금 맞바람이 불기 때문에 맞바람이 불 때는 공이 백스핀 먹으면서 날아가다가 공기 저항 때문에 탄도가 더 높게 뜨게 돼요. 그래서 이 나무들을 충분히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대로 뒷바람일 때는 이제 바람에 이제 그 백스핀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탄도가 좀 낮게 가겠죠. 근데 지금 맞바람이니까 충분히 띄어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 나무를 넘기면서 쳐보겠습니다.
Brad from Korea.
Yeah, I'm U S citizen.
From the Hacienda High. High, Hacienda High.
자, 지금 파사 티샷 했는데요. 파사가 삼백십 야드였어요. 근데 약간 맞바람 불었는데 사실 당연히 그린 안 올라갈 줄 알고 쳤는데 이거 보이나? 공 어디가? 어, 여기 여기 공 있죠? 그린 넘어왔어요. 그래서 <laughs> 빨리 치고 앞에 사람들한테 가서 사과해야 돼요. 여러분, 항상 골프 칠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저처럼 이런 짓 하시면 안 됩니다.
啊，顶了三个洞。
자, 지금 잘 찍혔는지 모르겠지만 그린에서 살짝 미스했지만 chipping 가깝게 붙이고 tap-in해서 파했습니다. 파쓰리 하면 파하면 괜찮아요. 저널에서 버디 했으니까 괜찮아요.
셋. 谢谢.
Sounds great.
Straight. Great chance. Wow.
Very decent game.
Thank you. 자, 지금 또 어쩌다 보니까 또 마지막 홀에 왔습니다. 해가 많이 지고 있죠? 지금 현재 네 개 언더 치고 있습니다. 막홀인데, 막홀은 파오고요. 제 공은 어디 있어? 어, 여기. 이게 제 공이에요. 아, 지금 세 번째 샷이 핀 옆에 떨어졌는데, 아, 스핀 먹고 뒤로 빨렸어요. 자, 마지막 퍼팅 버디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Go, go, go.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twenty nineteen Turtle Bay, <laughs> the champion. Ooh!
예!
Yeah, yeah.
아, good pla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자, 이제 모든 시합을 마치고 저는 호텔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제 영상을 보셨다시피 오늘 사실 이제 시작 전 연습 때부터 샷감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코스 자체도 길지 않았기 때문에 저한테는 너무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홀을 이제 아쉽게 파로 막, 파를 잡으면서 이제 네 개 언더로 끝내서 어저께 두 개 언더, 오늘 네 개 언더 해서 여섯 개 언더로 끝냈습니다. 잘했죠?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이 정도면 진짜 잘한 거예요. 예. 근데 어 이제 제일 잘 친 사람이 결과적으로 되었지만 저는 프로로 참가하였기 때문에 아무 상품이나 상금을 받지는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뭐 좋은 호텔, 좋은 골프장, 좋은 먹거리 뭐 모든 걸 제공받았기 때문에 저는 그걸로 정말 감사합니다. 만족하고 있고요. 자, 어, 저는 사실 삼 일 동안 <laughs> 삼 일 동안 시합이 있는 줄 알았는데요. 그게 아니었어요. 첫날 이틀 이렇게 해가지고 이틀 시합이 있고, 이제 마지막 날은 뭐 여기 사람이 지금 한 엄청 많이 왔기 때문에 마지막 날은 누구는 뭐 골프 치고 싶은 사람 골프 치고, 여행하고 싶은 사람 여행하고, 뭐 그 뭐지 쇼핑하고 싶은 사람 쇼핑하고 뭐 그렇게 해도 된대요. 그래서 저는 뭐 첫날 이틀 잘 치고 뭐 이렇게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몸도 사실 많이 아프고 지금 여기 엄청 탔어요. 여기 지금 엄청 세요. 그래가지고 저는 내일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와이 시합 이렇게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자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늘고 있는데요. 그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뭐 원하시는 뭐 레슨 영상이나 있으시면 아래 코멘트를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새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 구독 까먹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프로골퍼 브래드였습니다.